네, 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 칠월 이십육일 업데이트 전 체크리스트 영상이고요. 월말이고 중요한 게 좀 많은데요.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출석 체크로 받으셨을 변신 티제이 쿠폰, 요거 지금 사용 안 되고 이제 내일부터 사용이 가능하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제작은 따로 안 되니까 뭐 실수할 일은 없는데 내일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내일이 아마 신화변신 도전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생방송에서 할 것 같고요. 많이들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늘이 일반 장비 이력 마지막 날이거든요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술 한잔하고 샌드웜 가서 질러가지고 날라가서 고투사 끼고 있는데 아마 오늘 지르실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지르시는 아이템들 다 떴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장비만 복구가 되는 게 아니라 상점 장비 말고 뭐 이런 악세 있죠? 뭐 애자 반지라던가 투사목, 뭐 신화 반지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복구가 되기 때문에 뭐 혹시라도 이제 이런 거 찔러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. 다들 잘 뜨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과금 좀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내용이 좀 중요할 수 있는데요. 지금 이제 제작재료로 사용 가능한 요거 있죠? 다이아의 스톤 주머니. 자, 요거 이제 판매가 끝나는데 이거 삭제 일자 보시면은 다음 달 삼십 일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게 이제 이번 점검 이후에는 더 이상 제작 재료로 쓸 수가 없거든요. 아마 이름만 딱 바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내일 되면 이제 상점에서 스톤 파는 패키지 없어지면서 성장 물약으로 바뀌게 될 건데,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헬리오스의 성장 물약이라는 거 있죠. 그게 이제 한정 제작 재료인데 그거 같은 경우에도 판매를 안 해요. 삭제가 이제 오늘까지거든요. 지금 만약에 이제 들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다 먹어야 되고, 뭐 내일 점검 이후에는 제작 재료를 못 쓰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창고 같은 데 봐도 물약을 갖고 있진 않거든요. 뭐 그때그때 그냥 다 썼어가지고 제가 보유하고 있는 물약은 따로 없는데 혹시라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네, 삭제가 되니까 오늘 중으로 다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종료되는 이벤트 안내를 좀 해드릴 건데요. 일단 종료되는 거 기란 마을에 가보면 신성검사 업데이트 기념으로 동상 있어서 동상, 그죠? 네, 요거 동상 끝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오늘 중으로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파티 던전 세 배 보상 이벤트, 네, 요것도 종료가 되거든요. 육 주년 감사 이벤트랑 같이 껴가지고 함께 했던 이벤트였기 때문에 많이들 참여하셨을 것 같은데 뭐 그냥 보상이 원래대로 돌아온다, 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건 좀 이상한데 그 마스터 던전 지구라트 있죠? 이게 원래 지난주부터 오늘까지 이 주 동안 진행이 되는 이벤트였는데 이게 개선하고 나서 일주일만 하고 끝나네요. 저는 원래 다음 주까지 하는 거 아니었어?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. 그냥 원래 일정대로인 칠월 이십육일까지만 진행을 하고 마무리를 짓는 모습입니다. 뭐 개인적으로는 일주일 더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긴 드는데 뭐 일단 엔씨가 그렇게 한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지만 뭐 일단은 좀 아쉽게 일주일만 즐기고 끝나네요. 그 다음 지금 현재 기르 진기르에서 진행하고 있는 오만의 탑, 신념의 탑 총력전, 네, 이것도 종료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종료되는 이벤트 네 개 정도 봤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삭제되는 아이템 및 컬렉션에 대한 안내도 간단하게 해드릴 건데, 이번에는 좀 컬렉션 없어지는 게 많아요. 이벤트 컬렉션 들어가 보면 요거 이자벨의 증표라고 해가지고 칠월 이십육일에 삭제되는 거 있어요. 뭐 스턴 내성 적중이랑 댐감 이거 없어지고, 그 다음에 이거 에이르의 신성한 보물 방어 삼, 마방 삼, 데미지 감소 이 퍼센트, 요것도 이제 이번 점검 이후에 없어지니까 내일 좀 여러가지 스펙이 좀 내려갈 수가 있다라는 거, 그 부분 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사전 예약 티켓 제작이 오늘로써 끝납니다. 네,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점검 전까지라고 적혀 있죠. 혹시라도 아직까지 좀 까먹고 사전 예약 쿠폰 등록을 안 하셔서 이거 안 받으신 분들이 있으면 빠르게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진기를 넘어간 친구한테 받아가지고 쿠폰이 날라갔지만 뭐 어쩔 수 없죠. 나를 이미 날아간 거 뭐 어떡하겠습니까? 오늘이라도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, 형님들. 그리고 오늘이 이제 월말이라서 지난 뭐라고 해야 돼? 분기라고 해야 돼? 하여간 작년 초부터 지금까지 팔았던 패키지들 중에서 사라지는 게 정말 엄청나게 많아요. 이거는 말로 다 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많은 패키지와 많은 아이템들이 삭제되기 때문에 본인 인벤토리나 부캐 인벤토리 뭐 혹은 창고 전부 다 확인하셔서 어떤 것들 없어지는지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없어지는 것들 없고, 일단 이거 대표적으로 없어지는 거 이거 있죠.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요거 없어지거든요. 이거 은근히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라지지 않게 요긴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딱히 쓸 데가 없어서 그냥 삭제하게 둘 것 같은데 얘도 풀 확정이고 그래가지고 좋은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판매가 끝나는 상품, 이것도 진짜 겁나게 많이 사라지는데요. 중요한 거 몇 개만 좀 포인트 잡아가지고 볼 거예요. 자, 패키지 쪽에 보면은 이번에 성물이 새로 나오면서 성물 패키지 네 개 다 사면 뭐 영웅 성물 확정 제작 가능했던 뭐 그 패키지 날라가고요. 일일팩 없어지고 여기 있는 거 다 없어집니다. 사이아의 특별한 축복 상자, 얘 같은 경우에도 끝나고, 메이어, 조우, 인나드리, 라라, 그렘린 전부 다 사라지거든요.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갈려가지고 새로운 상품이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일단은 얘네들 중에 뭐 그나마 이거죠. 이것도 막 가성비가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코인을 뭐 이십만 개씩 주니까 그나마 좀 괜찮았다, 이런 거였고, 그 다음에 이제 빛나는 성물 카드 상자는 상시 판매라 상관이 없는데 지구라트의 성물 보급 상자 있어요. 코인 상자하고 뭐 뽑기팩 제작증표 주던 거, 그 다음에 아까 전에 한정 제작 재료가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스톤 주머니 패키지 뭐 사십사 개짜리 뭐 스톤 상자 없어지고, 일반 쪽에 보면은 뭐 생성 횟수 차감 티켓 구매 안 된다는 분들이 좀 계셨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판매가 끝납니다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판매가 끝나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형, 형들이 판단했을 때 이거는 좀 나한테 필요해 뭐 이런 거는 구매하시면 되고, 뭐 그런 거 없으면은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예정된 업데이트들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은 갑자기 공지가 바뀌어가지고 상당히 좀 열이 받았었던 진기르 세트, 이번 점검 이후부터 기사단 장비로 제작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받아가지고 그냥 삭제해서 어차피 만들 아이템도 없지만 그래도 이제 장비 노려가지고 오 강까지 만드셨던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. 그쵸? 그런 분들은 내일부터 제작이 된다. 네, 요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혈맹 기부 강화랑 퀘스트 강화 이벤트가 진행이 될 예정인데, 이거는 이제 육 주년 기념 종합을 보면 나와 있거든요. 어떤 내용이냐면은 요겁니다. 요거 기부랑 퀘스트를 강화한다 일주일 동안. 뭐 이것도 아마 뭐 한 세 배 보상 정도 주겠죠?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이제 혈맹 퀘스트 이런 것도 뭐 보상 세 배, 그리고 뭐 혈맹 기부하는 것도 뭐 보상 세 배, 이 정도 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, 정확히는 모르겠어서 공지 떠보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서버 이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점검 이후에도 없고 아마 그 다음 주 되면은 서버 이전이 나올 건데, 기르진기르에서 본 서버로 돌아오는 거는 구월 육일이니까 아마 기르진기르끼리, 그 다음에 다른 구섭끼리, 그리고 그림 발로끼리 뭐 이렇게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이제 오늘 체크리스트 한번 쭉 봤는데 진짜 없어지는 게 정말 많아요, 형들. 그래서 꼭 오늘만큼은 뭐 사라지는 거 없는지 잘 체크하신 다음에 사용할 거 최대한 많이 다 사용하시고 그렇게 좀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이제 영상 봐주셔가지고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